오, 대걸레. <laughs> 안녕하세요. 그렇지. 근데 캐리어도 무기를 쓸 수 있나? 아, 캐리어로도 싸울 수 있네? 아, 던져. 커피 원두통, 소금통, 스파게티 통조림. 다 먹는 건가 이런 거? 던지는 거구나. 먹는 거 아니었어 얘네 다? 다 무기였어? 오케이. 오, 덫이다. 곰덫. 이것도 무기인가? 와, 다 무기네. 와. <laughs> 이거 저거 깨네. 뒤에서 던져. 그렇지. <laughs> 주먹으로 보서 빠른 거 같아. 야, 주먹이 더 빠른 거 같아, 친구야. 어, 헬기 왔는데? 저거 타고 도망가면 되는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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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살아, 병신아. 아, 이렇게 하는 거네. 결국 탈출이 중요한 거야. 봐봐, 다 대기하고 있네, 지금. 게임 할 줄 아는 애들은. 여기서 싸우는 거야, 여기서, 얘들아. 그렇지. 못하게 막아, 못하게 막아, 못하게 막아. 야, 저 새끼 헬기 타잖아. 야, 못하게 막아야지. 저 새끼 못하게 막아. 아니, 못하게 막아. 우리끼리 싸우면 어떡해, 병신들아. 아, 그리고 참 무서워, 얘들아. 무서워, 얘들아. 좀 씨발 정상적인 무기 들고 와. 탈출을 못하게 서로 방해를 하는 거야? 스턴 건. 오, 미친. <laughs> 싫어? 싫어? 나도 싫어, 새끼야. <laughs> 방에 들어가서 젓가락, 젓가락, 젓가락 깔고 난 여기 존버해. 오케이, 치료까지 했어. 어, 누가 문 열었어. 연막, 연막, 연막. 아, 내가 올라와. 이 새끼 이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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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여기 씨발 진실의 방이었어, 씨발. 뚫어뻥 들어, 뚫어뻥 들어. 병신, 병신. 지꺼 지가 걸렸죠 지금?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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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너 지꺼 지가 걸렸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저 새끼가 어디 가려고? 야, 저 새끼 헬기 탄다. 저거 막아, 저거 막아. 헬기 타는 거 막아. 그렇지. 막아, 헬기 타는 거. 그렇지. 안 돼. 헬기 아무도 못 타. 헬기 지켜. 야, 저 새끼 헬기야. 저 새끼 헬기. 어디 개새끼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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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열쇠, 열쇠, 열쇠! 저 새끼 죽여, 저 새끼 죽여! 야, 총 먹었다, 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총 먹었다, 도망가! 형내가 지키고 있잖아, 지금. 그치? 뺑 돌아가, 뺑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7, 6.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어디리 새끼야. 안돼, 안돼, 아무도 못타. 위에도 저격수 있어, 위에도 저격수 있어. 갔다 갔다. 열쇠, 열쇠! 저 새끼 잡아! 저 새끼 잡아, 얘들아! 죽여! 그렇지, 조대배! 아, 잠깐만, 나. 갈게, 갈게, 갈게. 총 드세요, 총 드세요, 총 드세요, 총 드세요. 야, 씨발. 너무 무섭게 패잖아. 총 아무도 못 먹은 것 같아. 시체. 개새끼들아! 나와! 일로와. 엎드려, 씨발. <laughs> 그렇지. 예! 야, 일단 이 게임 공략. 빨리 위층 가가지고 파밍을 해. 칼 들었거든요? 오면 뒤져요? 칼 들었다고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굳이 지금 싸울 필요 없어. 초반에 싸운 애들은 빨리 죽는 애들이야. 굳이 싸울 필요 없어. 헬기 어디, 헬기 어디, 헬기 어디로 와? 싸우지, 싸우지, 싸우지. 소화기 뿌려, 소화기 뿌려, 소화기 존나 뿌려, 소화기 존나 뿌려, 존나 뿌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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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잘 있어라, 병신들아! <laughs> 게임은 전략이거든. 사람 한 대 안 때리고, 씨 간디 멘타로.
하나, 둘, 셋!